꼰대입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씹뱉, 먹뱉 들어보셨나 모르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많은 양의 음식을 먹는 영상들 보면 어떻게 저렇게 많은 음식을 먹을 수 있나 싶은데요. 어쩌면 편집 과정에서 먹고 뱉어버리고 다시 먹는 척하는 조작 영상일 수도 있다고 하네요. 때문에 진짜 배기 많이 먹는 유튜버들이 의심을 받고 있다는데요. 이 내용 꼰대가 알아보았습니다. 최근 그 중에서도 한 번에 엄청나게 많이 먹는 먹방으로 인기를 끈 이들 중 일부가 과장이나 조작으로 수익을 챙기고 있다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유튜브 인기몰이의 원조격인 먹방, 이 유명세에 해외에서도 먹방이란 단어가 그대로 널리 알려지면서 유튜브 주류 콘텐츠로 말 그대로 음식을 먹는 방송이죠. 뭔가 진짜 엄청 많이 먹는구나 하며 대단하다는 느낌은 사실 리얼이라는 진정성을 깔고 보는 건데, 푸드보이라는 이름의 유튜버가 올린 이 영상을 보면 누구나 먹방 유튜버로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제목의 영상을 통해 먹방 유튜버들이 먹고 뱉는 꼼수를 쓰고 있다고 폭로 영상을 올려놨습니다. 푸드보이는 대식가 유튜버가 되는 방법을 알려주겠다며 요즘 먹방 유튜버가 영상을 교묘히 조작, 입에 음식을 넣고 씹는 장면만 영상에 넣고 뱉는 모습은 삭제한다, 이런 방식을 통해 혼자 라면이나 짜장면, 치킨 등을 십 인분 넘게 먹어치우는 먹방 영상이 가능하다. 실제 먹방 유튜버들의 먹다가 뱉고 더럽게 처웃는 모습의 영상을 보여줬죠. 이 영상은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일파만파 퍼졌고 댓글러들은 사기나 다름없다고 지적하면서 스타 먹방 유튜버들에게 악성 댓글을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아무래도 내가 즐겨보는 먹방에 나오는 사람도 먹다 뱉고 편집한 거 아닌가 하는 합리적인 의심이 들긴 하죠. 때문에 진짜 리얼 많이 먹는 유튜버들이 더불어 조작 의혹으로 엿을 먹고 있는데, 이중 진짜 억울해 죽는 유튜버 문복희 씨는 정말 음식 먹는 걸 좋아하고 그래서 오랜 시간 고민하고 연구한 끝에 시작한 유튜브인 만큼 절대로 먹다가 뱉거나 음식을 버리는 일은 상상도 해본 적이 없다고 해명에 나섰습니다. 최근 문복희 씨는 분모자 중국 당면 잔뜩 넣은 마라탕 먹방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게재했는데, 이날 해당 영상을 게재하며 설명으로 요즘 씹배 탄다는 댓글이 많아서 오늘은 편집을 필요한 부분만 최소한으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저는 영상을 찍고 나서 두어 차례 편집을 거친 후에 시청자의 입장에서 제 영상을 다시 검토한다. 사운드나 영상에 지루함이 없는 걸 선호해서 확대 축소와 컷 편집을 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많이 먹을 수는 있지만 속도까지 빨리 먹긴 어렵다 보니 재미없는 부분이 편집이 이루어진다는 건데, 사실 오늘 영상은 제가 추구하는 스타일이 아니다. 솔직히 지루해서 별로 안 보고 싶어지더라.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이런 씹다 뱉을 수 있어 보이는 편집점 없이 줄줄줄 다 보여주는 영상이 좋다면 조율해서 최대한 맞춰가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맛 칼럼니스트 겸 정치 참견인 겸 헛소리 쟁이 황교익 씨는 십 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을 통해 먹방은 방송이고 그러니 출연자는 연기를 해도 된다. 여느 영상물의 연기자처럼 해도 무방하다는 주장도 있었습니다. 마무리합니다. 애초에 꼰대는 먹다 뱉는 유튜버는 치사놈이다 하고 말았고, 그걸 모르겠는 먹방은 와 대박이네 하며 보고 있습니다. 진짜 배통이 큰 찐 유튜버 찾아 골라보는 게 어쩌면 지루하고 재미없는 영상을 찾아내는 것 같습니다만.